안녕하세요. 소방점검하는 남상엽입니다. 이번에는 어, 기동형 수압 개폐장치 압력 챔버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압력 챔버는 배관 내에 압력을 감지하여 펌프를 자동 기동시키는 그러한 장치인데, 이 압력 챔버에는 압축공기와 물로 채워져 있습니다. 이 압축공기가 사라지면 펌프가 단속 운전을 하기 때문에 헌팅을 한다고 하죠. 그거를 예방하기 위해서 압력 챔버 내에 공기를 교체하는 방법에 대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압력 챔버를 예, 물을 교체하기 전에 먼저 수신기에서 어, 부저 정지를 눌러 주시면 되겠습니다. 부저 정지는 수신기마다 위치가 약간이 다르지만 어, 부저 정지 이렇게 내리면 그 스위치 G 등에 불이 들어옵니다. 그 다음에 그 펌프실로 가셔서 챔버에 그 물 교환하는 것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안전을 위해서 먼저 주 밸브를, 충압 펌프를 제외한 주 펌프, 예비 펌프를 잠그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엠씨지 판넬에서 그 주 펌프의 어, 스위치를 자동에서 핸드, 수동으로 놓습니다. 이 압력 챔버를 보면 통으로 되어 있고 상부에는 압력 챔버를 보호할 수 있는 안전 밸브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압력 챔버에 물을 공급하는 그 급수 밸브가 있고요. 그 다음에 하부에 보면 배수할 수 있는 그 배수 밸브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압력을 검지하여 충압 펌프, 주 펌프, 예비 펌프를 기동 정지할 수 있는 압력 스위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통에는 물과 상부에 압축 공기로 형성되어 있어서 펌프의 그 단속 운전, 기동과 정지를 반복하는 그런 부분을 방지하기 위해서 그 안전하게 운전하게 부드럽게 할 수 있는 그 압력 챔버의 역할이 되겠습니다. 예, 이번에는 그 물을 완전히 뺄 수 있도록 그 안전밸브의 상부에 꼭지를 열면 공기가 유입되면서 하부로 물이 제대로 이렇게 배출되는 것을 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 시간을 좀 두고 있으면 물이 전체가 이제 빠지는데, 이 물을 완전히 뺀 상태에서 이제 다시 역순으로 해서 이따가 압력 챔버에 그 물을 공급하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압력 챔버에 물, 어, 공기를 치환하는 목적은 아까 설명드렸듯이 그 원활한 운전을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지금과 같은 상태에서는 수신반에서도 그 충압 펌프, 주 펌프, 예비 펌프에 어, 압력 스위치가 붙었다는 표시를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물이 거의 다 빠지니까 시커먼 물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이런 경우에는 어, 급수 밸브를 다시 한번 열어서 어, 이렇게 보시면 그 안에 부식된 녹물이 이렇게 엄청 나오죠. 그래서 한번 이렇게 플러싱을 해주는 것이 어, 좋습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자, 이렇게 안에 모래 있는 것까지 어, 같이 나오고 있죠. 이렇게 이제 어느 정도 맑은 물이 나옵니다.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상당히 맑은 물이 나오고 있죠. 이렇게 해서 물이 이제 완전히 빠질 때까지 보시고, 이 압력 챔버가 있는 목적은 펌프를 자동 기동 또는 이제 자동 정지시키기 위한 목적인데, 그 보통 옥내 소화전과 스프링클러 설비가 있는 부분에서는 압력이 빠지면은 자동으로 감지하여 그 펌프를 기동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옥내 소화전 중에서도 온오프 방식인 경우에는 그 스위치에 의해서 동작하는 것이기 때문에 압력 챔버가 필요 없고, 또 요즘 나오는 그 압력 챔버 없는 방식이 또 있습니다. 그 부분은 전자 스위치 또는 부르동간 그 스위치로 해서 전자 스위치로 인해서 그 압력 챔버가 없이 물교환 없이 사용하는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 자, 지금은 이제 거의 다 물이 다 빠진 상태입니다. 명판을 보시면 용량이 그 백 리터짜리가 되겠고, 그 다음에 그 사용 압력은 십 킬로그램가 되겠습니다. 규모가 큰 부분에서는 그 수압 개폐 장치가 압력 챔버가 이백 리터, 이십 킬로그램 퍼 제곱센티미터인 그러한 규-, 규격도 있습니다. 자, 압력 챔버에 물이 완전히 빠진 것을 확인하였으니까 이번에는 압-, 어, 빠진 이 통 자체는 전체가 공기로만 지금 차여 있습니다. 아래 위에가 열려 있기 때문에 그런 상태에서 윗부분을 잠그고 또 이 밑, 밑에 아랫부분의 배수 밸브를 잠가서, 자, 그러면 아랫부분과 윗부분이 잠긴 상태에서 지금 공기가 갇혀 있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급수 밸브를 열면, 자, 물이 들어오는 소리가 들리죠? 급수 밸브를 열면 아래 위에 갇혀 있는 공기가 물이 들어오면서 물은 밑으로 가고 공기는 위에서 압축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그, 자, 조금 더 빨리 하면 압력계가 약간 뜨는 것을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압-, 압력계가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 이, 이런 상태는 아까 완전히 비어있던 상태에서 압축 공기가 상부에 형성되고 아래는 물이 차여 있겠습니다. 물은 비압축성 물체이고 공기는 압축성 물체이기 때문에 서로 그 압력의 변화에 의해서 공기가 수축했다가 팽창하면서 이 압력 스위치를 정상적으로 동작시키게 되겠습니다.